우리 원래 마시던 것처럼 하자고. 자꾸 의식하지 말고 제발.
말 안 하다가 카메라 지금 돌아가니까 방송 멘트로 바뀌는데.
그러니까.
나는 그 미리 얘기를 하는 거지. 정석이가 워낙에 의식을 좀 많이 하니까.
이 형은 그냥 나의 어떤 안 좋은 것들을 어떻게든 꺼내가지고 이슈화 시켜서 썸네일에 박정석 팍 이런 거 딱 하고 싶잖아.
아니 아니. 저기 뭐 안주 지금 왔으니까 안주 좀 가져와서 바로 좀 술 좀 한 잔 마시자고. 정석이 워낙 술 잘 먹으니까.
둘이 누가 잘 먹냐?
아, 형 잘 먹지.
아니 그 솔직히 얘기하면은 정석이가 조금 더 잘 먹어.
술 잘 먹는 게 뭐 자랑이라고 그게.
아, 옛날에는 자랑이었어. 우리 어릴 때는. 그렇지 않았냐? 잠깐만. 우리를 모르는 사람들이 이거를 볼, 생, 볼 거라는 생각을 하는 거야?
아니 보통 소개를 보통 하고 하더라고.
그래. 그러면은 민희는 소개할 필요 없으니까 너부터 해.
아 뭐 어디 카메라 적당?
적당한 데 보면 거기 잡아주지.
아 저기 아 예. 안녕하세요. 오케이저축은행 브리온의 단장을 맡고 있는 박정석이라고 합니다. 박정석이라고 합니다.
어, 우와. 와, 야, 톤이 갑자기 바뀌네?
이, 이 멘트를 하려고 이거 소개를 했어야 되는 거네.
아.
오늘 목적이네, 이게.
형 어디 소속이에요?
안녕하세요. 가림토 김동수입니다.
형은 가림토 김동수라고 한다. 형은 날라 강민입니다.
넌 날라강민이라고 했냐?
이렇게 해.
몽상가 강민이라고 했어. 너 뻔뻔하게 안녕하세요, 몽상가 강민이다 이랬어?
콧물토스 강민입니다. 이렇게 했지. 형 그래도 콧물토스로 제일 알려지지 않았나 그게?
그치.
몽상가로 알려줬지 무슨 콧물로 알려줘.
그래서 뭐라고 소개하냐고 너.
몽상가 강민입니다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?
아, 본인 스스로?
아니 그 몽상가라 그래 지금 뭐라 그래?
아니 예를 들어 나 같은 경우는 어, 영웅 박정석입니다. 이거 너무 이상하잖아.
근데 너 영웅 박정석이다라고 얘기하잖아 네가.
아, 그런 걸 누가 그런 얘기를 해.
형 이상한 사람이다. 재경이 형이 그 아 영웅의 탄생이에요 이러, 이러면서 이제 영웅이란 별명이 붙은 거지. 내가 영웅 프로토스 박정석입니다. <laughs>
아, 기가 막힌 술이 또 준비돼 있대요.
박정석 선수님을 어? 위해서 좀 솔직히 잘생기셨잖아요. 좀 약간 여심을 녹이는 약간 그런 외모다? 달콤함이 좀 추가된 위스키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글렌드로나 일레븐 이천삼 년 빈티지로 좀 준비를 해봤어요. 이천삼 년에 증류를 해서 토출을 해내서 십일 년 동안 포도주 cask에서 숙성을 시킨 이천십사 년에 병입이 된 그런 아주 고급 위스키예요. 그래서 향이 어, 어이구, 이게 이런, 이런 상황이 발생이 됩니다.
비싼 술이 흘러 흘렀어.
이게 스릴 낸 게 아니라 오래돼서
아,
네네네.
너 저, 저런 술을 먹어봤어? 저런 이름은 봤어?
쟤 몰라, 처음 봐. 야, 엄청 비싸 보이는데요. 이런 고급술을 또.
엄청 비싼 술이 맞습니다.
그냥 뭐, 얼- 얼마야, 양주? 뭐.
요거요? 잘 모르겠네요.
볼드모트야?
한 사십 도 돼요?
사십 도가 넘죠?
와, 진짜요?
오십삼 점 오 도네요.
이거, 이거 원샷 하면은 바로 취하겠다.
정석이의 그 우승 연도가 이천이 년이라 이천이 년도짜리 술 찾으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
맞습니다.
아, 진짜?
이천삼 년.
아, 그, 딱 그 생각이 났어. 왜냐면은 우리가 활동한 시기가 요때니까.
너 이천삼 년에 우승 안 했어?
얘가 이천삼 년에 하고 얘는 이천이 년에 했어.
아, 너를 위한 술이라고 하자 그럼.
형이 이천일 년. 어, 그러고 보니까 요렇게 했네.
어떻게 알게 된 거야 너는 이런 거를?
아, 튀김집을?
아니 이런 이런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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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뭔가를 아니 아니 이거 뭐 이거 너의 방송 이름은 아니야?
몰라. 그냥 나오라 해가지고 나왔어. 내가 볼 때 민이 형의 인복이 있어. 진짜 주변에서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기도 하고.
아니 그걸 그걸 떠나서 아니 그걸 떠나서 왜 너한테 연락을 해?
아, 그 정도 능력이 있으신 거지.
<laughs>
한번 향 한번, 어, 이종 양주 마실 줄 아네. 양주 먹는 사람들이 한번 맞더라고, 이렇게.
야, 이거
아, 이게 그, 저기 봐, 내 비염이 있는데 코가 좀 뚫리네.
이 술을 먹으면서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것 같은데? 너무 매치가 안 돼.
지금 우리 저기 사장님
아, 안주가 지금 너무 형편없다.
아 형편없다가 아니라 야, 야 말을 어떻게 그렇게 하냐?
아니, 동성아, 이거 안.
스윙 분식 지금
아니 아니 잘 안 어울린다.
아, 너무 맛있는데 나는 진짜로.
너무 진하실 수 있으시니까 얼음을 좀 드릴게요.
그래?
아, 진짜? 아니, 그리고 여기에다
희석되는 게 별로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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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쓰는 게 아니야?
여기에다가 하라고. 아예 들어가지가 않잖아.
아, 나는 얼음이 이게 여기 왜 안 들어가나 해서.
나 진짜 아니 가, 형 오늘도 배민 좀 배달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배달을 시켜본 적이 한 번도 없다는 거야.
아 이거 향 진짜.
형수가 다 해줬대. 형수는 애를 셋을 키우는 거 아니야.
내가 항상 얘기하지만 넌 아침에 일어나면 재수 씨한테 큰절하면서 아 감사합니다 하고 하루를 시작하라고 매일매일.
주문도 한 번도 안 해보고
어플도 없는 것도 대단한 거야.
야, 우리 얼마 만에 먹는 거야, 그럼? 셋이 먹는 게 몇 년이야? 한 십오 년?
그런 거를 기억할 만큼 우리가 뭐 돈독하진 않잖아. 우리 사이가.
뭐 다른 경조사 있을 때나 이제
그래 생존신고 할 때나 어디 뭐 <clears throat> 결혼식 갔을 때나 이럴 때 같이 뭐 한잔 하는 거지.
근데 동생이 먹자 그러면 먹지.
내가 전에 뭐지? 그 도경이 형 내가 사회를 봤어, 결혼식.
어.
결혼 사회를 열심히 보고 나왔어.
어, 근데.
근데 나한테는 야, 넌 사회를 그따위로밖에 못 봐?
나 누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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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가?
이 형이!
이 형이?
<laughs> 아니 이게 무슨 말이야.
도대체 네가 사회를 어떻게 봤길래 이 형이 그따위로밖에 못 보냐 그래.
아니 자기 기준은 높은데 어. 내가 그냥 나는 뭐 근데 내가 그래서 이 형한테 그랬지. 아, 형, 형이 하지 그랬어. 내가 왜냐면은 내가 도경 형한테 형한테 부탁하면 딱 괜찮을 것 같다고 어. 도경 형도 이미 생각을 했지.
아, 그래?
롤에서 어 동생아 잘 지내 뭐 물어봤다 하더라고. 어. 그 갑자기 잘 지내 물어봤는데 동생 하면서 얘기하면 안 되나?
아니야. 내가 그때 이혼, 이혼, 내가, 내가 그때, 내가 그때 이혼했을 때야.
잠깐만, 뭔데? 얘기해. 야, 얘기해야 돼. 여기까지 왔으면 얘기해야 돼.
안 돼요.
아, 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야. 진짜.
아, 우는 것 같아가지고 눈물이 조금씩 맺혀가지고.
괜찮아, 나. <laughs> 괜찮아.
잠깐, 너, 니가.
야, 오늘 술 좋다.
아, 여기.
난 정말 궁금해. 그래서 게임단이 요새 흑자야, 적자야?
형은 여, 현업에 없다고 지금 너무 막 하는 것 같은데 나한테는 굉장히 민감한 부분들이라 때문에
아, 이거, 이게 봐봐. 비슷하네. 내가 이혼한 얘기라.
야, 아니, 동수 형은 이혼한 얘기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하잖아.
아니, 얘기야.
그냥 이 얘기는 그만합시다. 술 좀 주세요. <laughs>
아니, 많이 급한가 보네, 이 친구.
아니, 아니, 최근에 성적이 좀 안 좋았어가지고.
그 롤 관련해서 누군가 얘기하면 돼. 정석이 팀 성적부터 물어보거든. 내가 성적을
너 이제 아는 게 정석이랑 나밖에 없어?
와, 그렇게. 어. 근데 진짜 안타까운 게 정석이가 성적이 안 좋대, 맨날.
좋았던 적이 낮은 때가 마지막 아니야, 선생님? 낮은 때 이후로. 아, 이것도 민감한 얘기야?
아니 아니 아니.
<laughs> 이것도 민감한 얘기야?
아니, 어, 아니 졸려가 졸려가지고. 어.
네, 한잔 할게, 한잔 할게.
아, 이거 술 진짜 좋다.
잠깐만, 우리 근데 술이 하나 더 있죠. 이거는 정석이를 위한 술을 우리가 먹고 있는 거고, 동수형을 위한 술이 있어.
아.
야, 나
약간 그건 다른 종류의 동수형을 위한.
한 잔씩만 하고 이렇게 바꾸는 게 아니고.
아니 나를 위한 술을 하면서 형을 위한 연두의 술을 갖고 왔네?
아니, 아니, 아니. 이거는 오로지 박정석을 위한 술이고.
그럼 나 갈 때 가져가면 돼요?
가져가도 돼.
아 진짜?
아, 그래 그래. 아, 나는 설마 이걸 여기서 다 먹어야 되나 이거 이 생각했는데.
아니지, 남은 가져가도 되는데, 근데 이제 형을 위한 또 술이 있으니까.
아 좋다. 그래도 이렇게 지금 내가 형들하고 있으니까 완전 막내잖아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나도 이제 형 한 살, 두 살 이렇게 차이 나는데 요즘 느낌은 어디 가서 막내는 아니거든.
아, 그치.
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 직원들이나 보면은 되게 신기할 수도 있어.
원로급이지 너 이제.
야, 야, 원래 완전 형이야, 형.
<laughs> 너, 너, 야, 오케이 저축은행에서 거의 나이 top에서 top three, top three 안에 든다 안 든다?
아, 뭐 e스포츠만 생각하면 그렇죠. 탑쓰리 나이가 좀 많은 거죠.
아, 이제 정석이가 이제 최고령자가 된 거야 업계에서.
왜냐하면 정석이네 팀의 감독이 그 우범이야. 우범이야, 우범이잖아. 아, 내가 혹시 감독을 잘못 얘기했나 해가지고 여기 동갑이야?
음, 음, 음. 아, 동갑, 동갑. 우범 감독도 그 저거지. 빠른
아, 근데 그 누가 표현할 때는 우범 감독이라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구나. 우범이라고 저기 안 하고.
아, 그래도 공식 약간 그래도 이렇게 나와가지고는 뭐 최 감독 이렇게 하는 편이지.
어, 여기 공식 저기는 아닌데.
그러면 어우 단장님 이래? 어우 박 단장님 이래?
아니, 아니 그냥 뭐 보통 편하게 하죠. 편하게.
야, 그럼 너네 둘이 있을 땐 뭐라고 부르냐?
아니, 편하게 얘기하죠.
정석아 이래?
아, 둘이 있을 때는?
공석에선 박 단장님 이래?
아니요, 그 제스처가 박 단장님 이렇게까지는 안 하지, 저게. 아니 무슨 이렇게 어깨까지 숙이면서 박 단장님 이렇게까지.
아니, 아니 이, 이 자리 나를 놀리기 위해서 나를 부른 자리야 이거?
아니 궁금해서 우리가 너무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잖아.
근데 그럼에도 뭐 형들하고 이렇게 보니까 좋긴 하네.
자, 요, 요번에는 우리 동수 형을 위한 술.
네, 이번에는 우리 동수 선수님을 떠올리면서 골라봤는데, 선수님이 예전에 닉네임이 농부 토스셨잖아요.
와.
<laughs> 그래서 발베니 더블우드 트웰브를 준비를 했는데, 왜 이 굳이 이 위스키를 준비를 했냐면, 다른 위스키 같은 경우는 이 맥아 보리를 수, 어, 사와서 어, 증류를 하는데, 발베니는 본인들이 직접 경작을 해서 만들어요.
와. 수학.
그래서 끝까지 책임을 진다. 아, 요런 의미를 좀 가지고 있어요.
와. 시작부터 완성까지.
네, 면상까지 해서 그런 뭐, 그런 모습이 좀 너무 멋지, 멋지게 느껴져서, 예, 요거 위스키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,
어. 와.
어, 근데 이거는 진짜 되게 귀해 보여.
음. 내가 한번 마셔볼게, 한번.
그러니까. 향이나 이런 것.
한번 좀 적셔보자고, 한번.
표현이 이상해. <laughs> 뭘 정신이야.
저, 아, 적셔보자.
아, 그렇게 표현하나 요즘?
응, 어.
아, 이게
어, 이거 되게 부드럽다, 형.
먹어볼까?
어. 형 그거 잔 비워주면 한 잔 따라줄게.
얘는 한번 먹어본 것 같기도 하고.
이게 치즈가 있으면 좋을 텐데.
소세지?
와, 소시지 진짜 크다.
아니 아니.
응.
이 양주를 먹으면서 치즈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.
음, 음.
이게
아, 저희 혹시 있나요, 치즈가?
아,
아, 우리 또 김, 가림 또 김동수가 원하는데 최고의 프로토스가 원하는 음식을 준비해줘야지.
형!
여기 지금 최...
형! 형 속에 없는 말 하지 마. 형 최고의 프로토스 자기라고 생각하자 맨날.
아, 진짜 왜 그래, 진짜. 내 여기 지금 지금 나는 동수 형 정말 최고,
우리 진실만을 얘기하자.
진짜
나 동수 형 진짜 최고의
어?
맨날 자기 자신.
프로토스라는.
하나 마나한 얘기 하지 말자.
어, 어, 어.
무슨 만나는 사람 최고의 테러 아니십니까?
야,
최고의 저그 아니십니까? 이거 아니야. 어?
프로토스 일 등 누구야?
김동수지. 프로토스 최고의 일 등 김동수.
그래.
형은 누구라고 생각해?
최고의 프로토스 후보를 따져보자.
그래.
김택용, 송병구, 허영무, 박정석, 강민, 또 오영종, 또 누구
어.
어, 음.
있지?
누구 있지? 기억이 안 나네.
그럼 그 중에서 형은 그냥 진짜 모든 걸 다 따져봤을 때, 느낌만으로 봤을 때
너랑 어. 병구랑 음. 나는 김택용 중에 한 명이 그 커리어 하이라고 생각해.
최고의 일 등?
top 쓰리는 요렇게 셋이라고 생각하고.
일 등은 강민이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어?
잠깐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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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강민이야?
이 순간, 지금 이 순간 이 형이 너무 좋아했거든.
아니야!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형, 아니,
너, 너 몇 번 우승했냐? 두 번 했어?
나 한 번, 한 번.
한 번 했어?
응, 응.
그러니까 너랑 나는 한 번씩밖에 우승 못했어.
형 두 번 했잖아.
형 두 번 했잖아. 프리첼.
아, 자기가 우승한 것도 몰라.
한 번 한 번이니까
응, 응.
어.
우리는 너, 너 몇 번 우승했어?
나도 두 번 우승하고 두 번 준우승했어. 엠에스엘 한 번, 오지엔 한 번.
그렇게 두 번이야?
어.
아, 민이도 짧았네.
내가 진짜 놀랬던 게 뭐냐?
두 번은 해야지. 어?
뭔지 알아? 얼마 전에 그 요한이 형 그 오지엔 나서 방송했는데 난 요한 형이 우승을 두 번 한 거를 이번에 처음 알았어.
요한이 우승을 두 번밖에 안 했다고?
어, 그래서 내가 아니 형, 형이 우승 두 번밖에 안 했다고?
에이, 말도 안 돼.
아니 그 나 진짜 내가 너무 놀라서 물어봤는데 어, 나 우승 두 번 했는데? 그래서 나 우승을 되게 많이 한 줄 알았거든, 요한 형이.
나도 기억나는 거 한빛소프트배랑 콜라, 코, 코카콜라배.
어. 어, 나 엄청 많이 했다고 생각했는데, 요한이 형?
어, 나 거의 다섯 번 이상 한 줄 알았어, 요한 형이.
아, 요한이 형이 그럼 어떻게 황제가 된 거야?
그때 두 번 하면서 황제가 됐지.
그래서 요한 형이 그러니까 우승을 두 번 하고 준우승을 네 번 한 거야. 얘한테 한 번 지고, 아니 너한테 한 번,
아, 결승을 엄청 많이 올라왔구나.
형한테도 지고 나한테도 지고.
어, 형한테 지고 얘한테 밟히면서 조금 많이 <laughs> 꼬였지. 그럼 형 거기서 일 등을 누구라고 꼽는다고?
나는 그래서 기간이 가장 오랫동안 커리어 하이를 가졌던 사람이 일 등으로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 있어.
마음속에 일 등을?
웬?
그게 누구예요, 그건?
어?
그게 누구예요?
<laughs> 그건 내가 안 재봐서 모르지. 해서
아, 저기요. 근데 지난번 방송 때는 송병구 꼽았잖아요. 송병구 대 박, 송병구 대 박정석 결승에서 송병구 꼽았잖아요.
<laughs> 아, 그랬어요?
아, 송병구 근데 지금은 왜 얘기를 하라는 거예요? 아, 그럼 이제 네 번째가 박정석이구나.
그 네 번째부터는 나도 있어.
어. 어.
사등?
아니 선생님 몇 번 우승했다고요?
잘?
우리가 그래도 우승 횟수는 따져야지.
아, <laughs> 잠깐만.
따져야 되지 않아?
그럼, 그럼 박정석 한 번, 형 두 번이야.
정석이 단장인데 뭐가 더 필요해?
아.
정석이 단장이잖아.
맞아.
그럼
아, 아.
그렇다고 너 기억이 아예 안 나?
야, 그럼 정석이는 누구를 일 등으로 생각해? 일 등만 한번 물어보자. 일 등만. 진짜 딱.
하나 확실한 거는 형은 아니야.
아, 왜 너, 너 일 등이 되고 싶어?
아, 아니야, 아니야. 나 그렇게 물어본 건 아니야.
아, 형, 형 진짜 일 등 되고 싶어 한다니까.
아니라고! 그냥 진짜.
그 너의, 너의 일 등은 누구야?
내 기준에 일 등은 그때 당시에는 동수 형 일 등을 꼽았지.
오, 진짜?
아, 왜냐면은 나는 형한테 영감을 많이 얻었거든.
아, 많이 배웠어, 동수 형한테?
아니, 그러니까 형은 그 뭐 직접적으로 정수가 이렇게 해야 되고 저렇게 해야 되고 이런 것보다는, 그러니까 내가 한빛소프트 소속일 때 형 뒤에서 이렇게 어깨 너머로 배운 게 진짜 컸어요. 왜냐면은 나한테는 뭐, 나한테는 뭐, 나한테는 뭐 이러려고 내가 뽑은 건 아니야.
아. 아.
<laughs> 아니, 근데 형한테 진짜 많이 배웠어, 나는.
아.
왜냐면 섬세한 컨트롤, 손은 느리지만 그 형 옛날에 마우스도 그거다 불곰처럼 생긴 발바닥
어.
어, 세 개짜리 버튼.
그거. 그래, 되게 신기했다니까.
곰발바닥 그거?
어, 되게 희한한 마우스였어. 근데 형이 셔틀 사질럿으로 하나하나 탱크 딱 옆에 그것도 정교하게 하나하나 내리면서 스플래시로 막 이용해가지고 잡는 그런 모습들 보면서 나는 되게 어우 진짜 정교하다.
음, 맞아, 맞아.
나는 병력 생산이나 이런 것들은 잘하고 손은 빠르고 하지만 전략이나 그런 좋은 개념이 없었거든. 그래가지고 어 진짜로 나는 형을 꼽았지. 왜냐면 나한테 진짜 큰 영감을 준 형이니까.
와.
제가 또 그런 줄 몰랐네요, 선생님.
그러니까
그러니까 아까 단장 얘기 물어보지 말라니까.
감사합니다.
아니 물어볼 수 있지, 물어볼 수 있지.
아, 단장 얘기가, 단장 얘기가 실례야? 그건 아니잖아.
아니야, 물어볼 수 있어. 어, 어, 어 물어볼 수 있지.
김동수를 위해. 김동수 위하여.
음, 음.
<laughs> 아, 어.
아니 그랬고, 그랬고 그 다음에 내 기억에 하, 형을 이 등으로 뽑았나 내가?
그러니까 이 등부터 중요하지 않아.
<laughs> 아니 근데
어차피 기억을 안 해. 그래, 그러면은 강민이 생각하는 프로토스 일 등은 누구야?
근데 사실 그냥 우승 횟수로 가는 거지 나는.
뭐 태경이가 삼 회 아니야?
삼 회가 있어?
태경이가 삼 위하고 내가 우승했으니까 그렇게 하.
아, 태경이가 삼 회를 했어? 그럼 태경이야?
그치? 나는 그냥
그럼 나머지는 다 퉁이네, 이 등은.
아니지. 준우승 따져야지. 준우승 따져야지.
아.
준우승 좀 따지고. 아니 형 아까 우승을 따지자며. 야, 형 정석이한테 얘기했을 때 야 그래도 우승 횟수는 따져야지 이랬잖아.
와, 이 형.
그럼 거기서 준우승을 따져야 될 거 아니야, 이 양반아.
그, 금운동으로 따지는 거야?
그래, 그걸로 좀 따져야지.
아.
은메달 동메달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. 대단한 사람들이거든, 그거 딴 사람들이.
아. 아, 뭐 은메달 많이 따셨나 봐요?
금메달 두 개랑 은메달 두 개예요.
두 개 똑같아, 두 개.
넌 몇 개야, 너?
난 세 개.
은메달 세 개야?
음, 음.
아, 얘는 진짜 아쉽다.
그러니까.
결승.
그 생각을 해. 내가 정석이랑 중요한 무대에서 두 번 만났어. 근데 그거를 사실 얘가 올라갔으면 그러면 정말 그 프로토스계에 임용한 그 열차를 타는 거지.
어, 라면이 큰 의미가 없어, 선생님. 라면 논쟁은, 라면 논쟁은
아니, 뭐 지금은 그래도 라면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?
라면 뭔데? 아,
네가
라,
그렇다라면?
사 강에서
그랬다면.
아, 했더라면?
이겼다라면, 어.
난 라면이라길래 무슨 소리를 하나.
아, 이렇게, 이렇게 고려, 좀 시대를 좀 따라가셔야죠. 그 바로바로 그 이해를 하셔야지, 그걸 또.
오케이, 오케이. 에, 에, 에. 파이팅!
근데 이건 두 개가 향이 비슷하다.
오케이.
좋은 술은 다 비슷해지나 봐.
아니, 이게 좀 더 부드러운데?
좋은 술은 숙성하고 이러면 다 비슷한 느낌이 나나 봐.
음.
이게 그 좋은 술이 일단은 종류는 다 달라도 넘길 땐 다 맛있어. 좋은 양주 위스키가 보니까.
음.
어, 그냥 진짜 맛있다.
아니, 아까 거는 얘는 어, 오십삼 도라 그랬나?
이거는 조금 셌지. 근데 두 번째 건 좀 부드럽지.
오십삼 도라고?
아까 처음 먹은 게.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불이 확 올라오더라고.
네.
근데 형이 그 오십삼 도라고 느끼지 못했지, 넘기면서.
아, 난 느꼈어. 엄청 세긴 했어.
음.
그러니까 나는 이게 사실 더 좋긴 해.
이게, 이게 더 세. 형, 이게 더 세다니까?
조금 먹다의 취향은.
이게 좀 더 부드럽고.
아, 어. 저게 되게 강렬해.
아, 센 게 더 좋아?
느낌이 강렬해. 진짜 강렬해서 나 깜짝 놀랐어.
아.
짠 할까요, 짠?
자, 좀, 좀, 술 좀 먹고, 짠을 하면 술 좀 먹어, 제발.
먹고 있어. 예.
따르고.
네가 따랐잖아.
근데 정석이가 원래 선수 때는 술 잘 안 먹었거든? 얘랑 그 같은 방을 썼는데 술을 먹자 그러면 얘는, 아, 술 안 먹는다 항상 그랬어. 선, <laughs> 근데,
와, 원샷 했어?
아니, 술 안 먹는다고 자꾸 뭐라니까.
<laughs>
근데 얘가 이제 은퇴하고 이렇게 사회생활하고 나서부터는 술을 엄청 잘 먹고, 아, 자주 먹고 되게 잘 먹어.
맞아, 나도 좀 많이 바뀌었어. 음, 음. 와, 이거 세다.
야, 솔직히 오늘 별로 안 먹었잖아. 너 어제 희철이랑 얼마나 먹었어, 술, 솔직히? 이거에 한 다섯 배 먹었지.
딱 요 정도?
거의. 아, 장난하지 마, 이씨.
아, 지금 진짜 취,
김희철, 김희철 이 정도 술 절대 안 먹어. 저봐. 부러워서 하는 거야.
불어서 하는 얘기야.
아, 얘? 아, 얘.
그래, 그냥 다 친구 먹어. 그러면 되지 뭘.
형, 형도, 형도 같이 먹어. 희철이 친하니까. 음, 음.
그래, 좀 소개시켜줘. 너 백만 돼야지. 백만 시켜줘야지 미리.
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,
그리고 어차피 백만 되면 우리 모른 척 할 거지만.
그게 아니라 희철이를 소개해줘서 유튜브 백만이 되고 그러는 건 아니잖아.
아니지. 희철이를 통해서 뭔가 이제 유튜버들을, 유튜버들을 또 만나서 이렇게 가는 거지.
희철이 나도 아는 애야.
어, 여기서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들만 온 거야? <laughs> 아유, 듣질 않아? 내가 지금 내 얘기를 들어봐. 민이 형도 희철이랑 친해.
어, 아니 나 희철이
소개를 뭘 해줘.
친해?
자기가 할 수 있어.
친해?
아, 그럼.
뭐야. 그래서 뭐 아는 사람이 뭐가 없대.
그게 아니라 나는 이제 희철이만 아는데 얘는 나는 어쨌든 저기 이제 애기 키우면서 있으니까 잘 못 만나고 얘는 자주 먹었어.
애기 핑계 대지 마. 유, 요즘 육아 안 하는 사람들이 어딨어. 야, 그냥 네가 너무 목이 뻣뻣한 거야.
뭐? 아니 뭔 소리야? 아니 형 애기 키우면서 그런 말을 하냐? 그게 뭔 소리야?
아니, 육아는 다 하는 거야. 그걸 가지고 육아 핑계 대는 가장이 제일 하찮은 가장이야, 임마. 육아 핑계 대지 마, 자꾸.
아니 이게 아 잠깐 얘기가 좀 다 잘못 흘러가고 있는데?
야,
아니, 내
역시 동규 형.
어.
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백만 유튜버가 되기 위한 욕망이 솔직해지라는 거야. 솔직해지라고. 그냥 이대로는 백만 유튜버 안 될 건 너도 알지. 우리 다 알아, 솔직히. 이렇게 하면 이거 오늘 했어. 이것도 그 다음은 언제 할 거야? 누구랑 할 거야? 이거에 대해서 그냥 나이브하게 생각하잖아?
섭외 잘못한 것 같아.
아야 섭외 잘못 섭외 잘못하진 않았는데. 어.
아, 너무 좋다, 소리. 게임 안 하냐, 너네들 요새?
깼어요? 난 여전히 스타랑 롤만 하는데.
스타를 해?
어, 한 번씩 재미로 해.
형, 왜 스타 잘해?
어, 지금 랭크 몇이야?
와.
래더 S는 그냥 찍지. 그러니까 래더 S를 하면 S는 찍는데 굳이 얘가 래더 S를 하기 위해서 스타를 하진 않지.
너는 어딘데?
그냥.
S야?
아, 나도 S는 찍는데 ladder는 안 하지 따로.
아니, 라면 논쟁은 필요 없지.
나도 좀
뭐야, 못 찍으면 못 찍은 거지. 찍지는 뭐야. 찍은 다음에 말씀해 주세요.
아니 그게 아니라 S는 찍죠 하면은
어, 뭐, 야, 나도, 나도 S는 찍어.
어, 형 찍어?
형, 형 못 찍잖아.
<laughs> 아니, 아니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.
아니 형은 못 찍잖아. 그게 아니라 형 못 찍잖아.
<laughs> 찍, 찍은 다음에 아, S는 찍었지라고 해야지. 찍지는 라면 논쟁이랑 똑같은 의미가 없어요. 찍은 다음에 말씀해 주세요. 나중에 카톡으로 쓰셔서.
형 S 아니야?
안 한대잖아.
아 지금은 이제 안 한 지 좀 됐어. 하면은
그러면은 너는 방송 콘텐츠가 뭐야? 일, 일반
공방에서 <laughs> 공방에서 하지. 공방.
아, 이러니까 프로토스들이 약간 이게 종족별로 있잖아. 약간 테란은 뭐지? 약간 선비, 저거들은 뭐라고 해야 되지? 어린이 같은 약간 개구진 느낌? 근데 프로토스는 아, 난, 난 가끔 그렇게 느껴. 사이코.
어?
<laughs> 제정신이 아닌 사람들 약간 프로토스 우리 했던 사람들은 정상이 아닌 사람처럼 막 이렇게.
프로토스가?
근데 나는 내가 그, 그 요즘에 오지엔에서 웅동이 하면서 느낀 게 테란이나 저그가 오히려 더 그냥 약간 더 솔직하고 과감하게 얘기하는 것 같아. 토스들이 약간 좀 몸사리면서 얘기하고 노한 형도 거의 그냥 과감하게 얘기하고 진호는 방송 못했지만 진우는 원래 그냥 원래 솔직한 애잖아.
누구누구 했는데?
응.
걔는 막 돌려 얘기하는 타입이 아니잖아, 방송할 때도. 토스가 오히려 조금 약간 형 나오고 얘 나오고 약간 좀 생, 그 주변 사람들 많이 생각하고 주변 환경 많이 생각하면서 얘기하는 그런 타입인 것 같아, 뭔가.
그런가? 아니, 둘 중 하나인 것 같아.
어.
천재 아니면 약간 제정신이 아닌 이런 느낌.
사이코? 근데 얘는, 얘는 배려가 너무 심하기는 해.
보면은 토스들이 좀 트, 유별나다는 건 느낌은 있어.
예.
나의 관점에서는 프로게이머는 모두 특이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한 게 리그 오브 레전드 프로게이머들은 시대의 어떤 희망 직업군 중에 하나야. 그지? 우리 시대의 프로게이머는 있잖아. 약간 손가락질 당하는 거였어.
없지.
저걸로 어떻게 돈을 벌어?
아, 아,
그러니까 나도 심지어 봉준구랑 이제 그 게임단이 왔을 때, 게임 대회 하러 왔을 때,
음, 어,
스켈톤?
어, 아니 게임으로 어떻게 돈을 버냐 내가 손가락질 했다니까, 내가 어렸을 때.
형이?
나, 어, 나 고등학생 때.
아.
어,
그런 시절이야.
그냥 취미로 하고 말아야지 이런 느낌이구나.
그러니까 뭐냐면은 약간 직업이라고 부르기도 뭐했어. 프로게이머라는 거는 우리가 만들어냈지만 프로게이머가 정의가 뭐야? 게임으로 돈 벌어먹는 사람이야? 라이센스는 있어? 프로골퍼랑 프로축구 선수랑 무슨 차이가 있는데 대답할 수가 없었다고. 그때 라이센스가 나오기도 전이었잖아.
어, 어,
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는 뭔가에 미친 사람들이었던 거야.
음,
난 그렇게 생각해. 프로게이머는 프로토스뿐만 아니라 프로게이머들은 다들 뭔가에 미친 사람들이었어. 이게 나, 내가 생각하는 정의야.
아. 형, 형, 나 그러면 궁금한 게, 그러니까 우리가 원래 운동선수로 보통 연봉으로 얘기를 하잖아. 막 이 선수가 연봉을 몇백억을 받는다, 몇천억 받는다. 형 프로게이머라면서 프로게이머 딱 기간 동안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으로 돈을 번 거는 얼마야?
나 연봉이 이천팔백만 원이었어.
프로게이머만 딱 해서. 그러니까 프로게이머 통틀어 형의 우승을 두 번 했으면 되게 대단한 선수인데
그러니까 나 연봉을 이천팔백만 원 일 년인가 이 년 했을 거야.
그게 다야?
어, 처음에. 어. 그게 처음에.
그러면, 그러면 형이 프로게이머로서만 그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으로 일억 이상을 못 번 거네?
그치.
그러면 우승을 두 번을 했는데 일억을 못 번 거야?
그때는 그랬어.
와, 이게 말이 되냐?
되지.
우- 아니 우승을 우승을 두 번 한 프로토스가 형 당시에는 주, 신주영 형도 우승을 두 번 못 했잖아.
초창기잖아.
이천일 년이 마지막 우승이니까.
그러면은 스타리그 우승 두 번 했다는 건 세계에서 스타크래프트 프로토스를 제일 잘했다는 거거든. 근데 네가 생각했을 때 진짜 그 스타리그랑 진짜 큰 규모의 우승을 두 번 했는데 일억을 못 벌었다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.
잘 봐봐.
뭐 우리는 시대가 잘 타고났고, 형네는 형 시대나 뭐 기석이 형, 주영이 형 이런 형들은 사실
와, 그럼 어떻게 얘기- 아쉽다고 얘기해야 되나?
거의 태동기 때 이제 했던 형들이고, 그로 인해서 우리가 수혜를 받은 거지.
어.
솔직히 말해.
잘 봐봐. 잘 봐봐. 지금 어, 그럼 어디 보고 얘기해야 되냐?
안 볼 거야, 안 볼 거야. 여기, 난 여기 볼 거야.
<laughs> 너 나를 야, 그러면은 저기 보고 어.
또, 또 공개할 것 같아가지고.
아니야, 아니야, 공격 아니야, 공격 아니야, 공격 아니야. 봐봐. 나는 이천팔백만 원을 받았지만 너네는 억대 연봉까지 갔잖아.
어.
그, 그 간격이 몇 년 차이 안 나.
맞아. 짧긴 짧았어.
이런 역사를 가지고 있는 산업 자체가 많지가 않아.
야.
그 기준점이 어디, 언제인지 알아?
어, 뭐.
요한 형이 오리온에서 연봉 일억을 받았을 때가 기준점이야. 어, 그때 태주 형이랑 동환이 형이 기자하다가 여기 와서 넘어와서 했던 형들이 한 얘기가 뭐냐면은 어떤 선수가 연봉 일억을 받느냐 안 받느냐가 e스포츠가 앞으로 이십 년을 더 갈 건지 안 갈 건지에 대한 결정을 하게 될 거다.
아, 아까 최초의 연봉 일억을 찍는 선수가 있어.
어, 연봉 일억이 나와야만 한다라고 했었어.
근데 요한 형이 그럼 최초인가?
그러니까 요한 형이 최초일 수밖에 없어.
그럼 두 번째가 진호야?
그건 모르지.
아, 그러면 상징, 형이 얘기했던 상징적인.
어, 상징적으로 필요했던 거야. 연봉 일억이라고 하는 상징이 필요했던 거야.
그러면 그 다음에 진호랑 윤열이랑 그 너랑 이렇게 받은 거야?
형 그래도 나중에 좀 매 맞고 더 받았지.
맨, 맨.
아, <laughs> 우리 케이티에프에스 빠따 맞은 적이 있어. 근데
실제로 맞은
아, 그래?
동수 형이 없었잖아.
거야? 실제로 맞은 거야?
실제로 얘도 맞고 나도 맞고 진호도 맞고.
진호 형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?
진호 맞았어.
어? 진호 형은 나는 기억이 없었는데.
내 기억에 있었다니까. 진호, 정민이 다 있었어. 근데 내가 볼 적에는 만약에 그 빠따 맞는 자리에 동수 형이 있었다? 나는 그 역사는 많이 바뀌었을 거라고 생각해. 동수 형이 맞았어.
내가 재밌는 얘기 하나 해줄까? 난 수영이 형한테 따귀 맞은 적 있어.
아, 장난하지 마.
아, 나 진짜로.
아, 진심으로?
어, 진짜로.
과장이 아니고 맞았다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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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귀 맞은 적 있어. 수영이 형이랑 삼자 대면해, 우리.
동수 형이, 나 동수.
수영이 형이랑 나랑, 아니, 너도 우리 네 명이서 같이 먹자, 수영이 형이랑.
<laughs> 난 왜 삼자대면? 두 번 출연은 민폐야. 안 돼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